눔바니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네, 원탱 호그 갑니다.
와, 와우.
저기 정크 유저 둘.
어, 머가리 어디서 봤는데? 머가리 없어 보이는데. 쉬벙크. 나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디바나 원숭이?
싫어요.
솔저예요. 솔저 자엘 있는 걸로. 메이나
네.
자엘 있는 걸로 하고 나머지 3명 알아서 하겠죠.
어디, 어디, 어디.
보기 좋다. 마스터.
<laughs> 잘 되는 거야지.
작살난다 작살나. 류신현이 아까 전에 도라도에 계셨던 분 아니에요?
뭐라도 이렇게 했냐고요?
도라도에서 겐지 안 하셨나?
방금 나 아이엠발대였는데.
방금 말고 아까 전에.
어, 그런 거 같은데.
그때 호그 저예요. 방송한다는 호그. 줌마.
그거, 그러니까 파츠 떴던 애.
네네 맞아요. 저예요.
아.
4,
어디, 어디, 어디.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능력이
A 거점을 수비.
이 시간에 침대 위에. <coughs> 트레 반피. 윈스턴, 윈스턴, 가만, 가만.
진짜
에? 뭐야, 우리 투일이야? 뭐야? 뭐야?
투일이 됐네요.
뭐야? 뭐야, 뒤에 트레 사운드. 어?
아나짤 아나짤 아나다이 아나다이.
지하에
뒤에 겐지 반피. 겐지 피해. 그쪽 누구예요?
자, 절대다.
대가리! 대가리! 우와.
네, 맥크리 짤 맥크리까지 짤 맥크리까지 짤
트래킹!
트래킹! 알았어, 근데. 똥스럽게.
트랙까지 다이.
2층 맥크리 사운드.
맥크리 사운드 들.
2층 맥크리 사운드.
아, 2층 맥이네. 메시부터 볼게.
정말이 윈스턴, 알랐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맥 내려간다 맥 내려간다. 나이스.
아, 저 씨발 새끼 저거 진짜 존나 치네, 씨발. 2층 겐지. 2층 겐지. 유신경 기본지. 한 방 더 떴다.
뭐야, 쟤.
우와! 우와!
핵.
개꿀잼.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그래, 해킹.
개꿀잼. 개꿀잼.
얼음벽을 세울게요.
아, 오케이, 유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그 개잘해. 그렇지.
EMP 충전 완료.
2층 맥크리 죽었네.
네, 저쪽 던져요. 네, 아깝고.
저 그거 있어요.
아,
똥조 있어요.
네, 거점에서 쓰는 걸로. 오케이, 한조 자살하고.
어디가?
야, 솔저 막 달리는데, 그냥?
아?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빵 겁나 하네.
한 방. 내가. 오케이, 좋아, 이런 거.
다시 가볼까?
펴!
다들 제 앞에서
펴!
아, 형들 즐게마다가 우리
비키세요.
펴!
뚫려요. 즐게마다가 북 적정이야.
펴! 봤냐?
요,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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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요, 뚝배기 개잘 깨는데?
뚝배기. 어디야, 임마.
우리 그래도 우리는 시펑크님이 한번 양보하셔가지고 이겼어. 우리는. 그래도 방심하지 말기. 트레 잘해요.
시발람마?
아이, 최대 개간년아.
EMP
오, 개잘 쏘네?
그래, 잘해요.
트레 짤.
범위. 전문 서죠.
네, 우유 먹으면서 올라가기.
잡았어. 이거 뻥따라고 하심?
제가 결제하죠.
뽕따 아이스크림 아니야?
어이. 쉬 잡았어, 저거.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위도!
이도는 저거 못 잡아.
아니야, 위도우 개못싸. 손보다가 발짝 밟고 나가는데?
아, 뒤에서 누가 등을 간지러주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어?
백선, 백선너, 백선너.
살려주세요.
트레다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살려주세요.
정말 위도, 정말 위도, 정말 위도, 정말 위도.
감사합니다.
막아주고.
아, 메리 마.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맥크리, 맥크리. 정말에, 정말에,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아이씨.
야, 여기 겐지였어. 나 아나 쪽, 아나 쪽, 아나 쪽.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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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뚝배기.
아, 개빡친다, 위도우.
뚝배기.
솜브라까지 짤.
뚝배기.
아, 어디 메이 누가 보면 헤드 핵인 줄.
15지게 되었는데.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2층에 메이, 아, 메이 맞나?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맥이네.
똥조 있어요, 똥조.
어서 가요.
똥조 아직까지 안 쓰고 있다.
이게 뭐예요, 겐지.
짤.
겐지 필! 겐지 필!
아빠
겐지 한 대. 나이스.
붙었다. 몇 개나?
수고요.
고맙습니다.
종료. 점수 0대 공수 변경.
아, 싶다.
Easy game, easy die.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악수행했냐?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먹었어. 그래. 버섯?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여기가 딱 내가 바라는 도시. 모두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살잖아.
이거 근데 적팀 던지더라도 뚫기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눔바니는. 그러니까 집중 좀 해주세요.
아, 오늘 없어, 진짜 이제 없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미쳤다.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알았다.
무기 시스템
먹었다. 아, 늦는다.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늦는다. 아. 야, 왼쪽에 맥클이 있거든. 그래, 내가 가볼게. 어?
끌어줘.
달라고? 어? 2층 오래.
끌어줘.
2, 1.
이어 달라고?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잘 가라.
아마 그걸. 얘 한두는 뭐야?
어디, 어디, 어디.
그냥 바로 물러가자.
뭐야. 벌써 2명 없어. 아, 재미없다. 진짜 스타트. 아, 존나 재미없다. 뭐야, 좋은데? 토리사다, 토리사.
밖에 없는데? 수고요.
좋았습니다.
GG.
뽕따 나와라, 뽕따.
최고의
뽕따.
수고요.
맞습니다.